교튜브. 째끼 째끼 요요. 가자.
민교님 지금 몇 점이죠?
지금 20점이요, 20점.
와, 점수 많이 올리셨네.
아, 기본이지. 근본이 다르잖아. 다삼인데 다삼.
아, 진짜 미친놈들인가?
아, 진짜 또 시작이네.
뭘 또 시작이야. 플래시 2개 빼줬는데. 이거 개이득이야. 알지 못하면 좀 조용히 좀 해요.
아니, 뭐 개이득이야, 죽어놓고. 아니, 안 죽으면 이긴다니까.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와, 스펠 다 뺐음. 볼 때마다 600원.
난 플래시도 아껴. 피지컬로.
저도 아꼈어요. 죄송한데.
그렇게 죽을 거면 아끼지 마세요. 아끼다 똥 된다 이런 말 모르세요?
제발 풀다가 조용히 좀 해.
자, 이거 뭐라고? 미드 압살 중. 아, 나 왜 이렇게 잘하냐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뭔 top bottom 다 똥밖에 없냐. 아.
아, 뭔 개소리세요. 서포터가 문제인데.
피지컬 보셨어요? 보셨냐고요?
아, 기다려봐요.
봤냐고? 아,
아, 이거 bottom 땄다. 아, 한 대 더 쳤어야지.
나 어떡해. 아니, 서포 차이 뭐냐고. 이거 bottom 차이 얘 왜 여기 있냐고. 딴 라인 안 지면 진짜 미드에서 터뜨려 진짜로.
김민교 정신 차려.
너나 정신 차려.
저 지금 정신 바짝 차리고 하는 중. 근데 서포터가 너무 못해요.
아니, 왜 나랑 듀오하는 원딜러들은 다 서포 차이만 말하는 거야?
도발님 별풍선 5개 정말 교마엉. 희야 듀오 좋고요.
님도 할 때마다 정글 차이라 하잖아요. 같은 거지.
미드 차이. 아, 저거 사나? 근데 잡음. 다운. 아, 진짜 싫어?
아, 바드씨.
아, 진짜 사일러스.
아니, 바드.
아, 진짜 사일러스 죽방 치고 싶어 저거.
와, 바드랑 묶어서 같이 패죠. 저도 바드 패고 싶은데.
아니, 인정. 아, 좀 심하잖아.
아, 이거 뭐. 한타에서 캐리해줘야겠네. 아, 미드 힘들어요? 여보세요.
아, 말 걸지 마봐. 아, 진짜로. 아니, 왜 말 걸어?
아,
딴 건데. 아,
아니, 원래 죽었을 걸 말 걸어서 죽은 척 오지네. 제가 말 걸면 뭐 상황이 바뀝니까?
교마왕.
아, 말 걸어가지고 평캔돼서.
민교형 요즘 미드탈리아는 어때?
아, 씨.
해볼 생각 없어.
아니, 말 걸면 뭐 손이 떨려요?
손이 떨리는 게 아니라 말 걸면 부들부들 해가지고 그래요. 당신 같은 사람이 나한테 입을 터니까.
떨리나 보네, 이 자식.
뭐 이 자식이야. 아, 씨.
아, 깨비.
bottom 미아요?
아니, bottom은 뭐 하루 종일 미하냐고.
아, 하루 종일 미아니까 미아라고 하지. 아, 진짜 콜 안 하면 또 징징댈 거면서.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찾았어? 오케이. 루시안도 없어요. 루시안이.
끊었다, 나이스. 이걸 노렸다. 다 잡음, 피지컬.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왜 없어?
다 잡음요, 보셨어요? 센스? 봤냐고.
아, 봤어, 봤어.
아, 또 뒤져있네.
아, 보느라 뒤졌잖아요.
아씨야.
아, 리얼 계열받네. 보느라 뒤졌잖아.
뭘 보느라 뒤져. 그냥 뒤진 다음에 본타 타고 있네. 아니, 안 죽으면 이긴다고.
아우, 개소리세요. 말 걸지 좀 마세요. 님 플레이 보다가 죽었잖아요. 이거 그냥 잡는 건데 리얼 개빡치네.
니가 더 말이 많아요. 니가 더 말이 많아.
아,
삐.
뭐냐, 그 알리스타 미아.
맨날 미아야, 맨날. 씨불 여기 있어 또. 맨날 미아야, 그냥 맨날 미아.
아, 맨날 미아 쳐주는데 그걸 또 당하는 김민교 클라스?
어떻게 적팀 서포트는 안 하냐고, 라인전을.
저 가는 중? 민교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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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끌어들임!
나이다! 그래, 처음으로 도움됐음. top에 다 가는데, 쟤네. top 띄워줘야겠다.
아, 불쌍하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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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버텨, 제발. 살아만 줘, 살아만. 나이스! 야, 이겼다. 이러면 다 잡았다, 이거 top.
아, 까바비. 이거 서포터 올라가요?
어디 갔어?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코르키 어디 갔어? 뭐야? 아, bottom! 야!
아니, 바드님.
뭐? 뭘 아니, 바드님이야. 아씨. 아씨. 아,
깨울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난 미드 2대1 하는 것 같아, 알리스타랑.
수야 패배.
알리스타 이쪽에 있어요.
민규 못해님
네.
아니, 알리스타, 아씨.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민규야 니 얼굴 화이팅이라는데 도움혼나 불쌍하.
우리 bottom은 도대체 뭐하냐고.
이 새끼가 평균 내리고 있었네.
bottom 안 죽고 살리는 중. 김민교 씨의 오더대로. 야, 가자! 싸우자, 싸우자!
다 잡아, 끌어들였어. 다 잡아야 돼. 보여주나, 자야? 자야!
와도 없냐?
자야 뭐 때리는 거야 지금?
아, 왜 사람을 이렇게 평가하세요?
나이스.
그렇게 저 못 <clears throat> 자, 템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겟셋.
수야씨 1코 언제 떠요?
떴어요, 저 템.
와, 정수가 이제 뜬다고?
어떡해요. 누가 죽었어? 아, 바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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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되겠다. 어?
아, 이제 템. 벽으로.
아, 한 대. 아!
개 아깝다. 와, 개 아깝다.
하지 말라 그랬잖아!
제가 했나요?
아니 이거 뭐예요? 전멸 회복 다 들고 있는 거?
<clears throat> 방금 돌았는데요?
삐. 아니 근데 루시안 딜 개 오반데요?
그거 저도 인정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피지컬.
와, 됐어요. 이거 실패.
싸워 싸워, 이겨 이겨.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때려드리는 플레이고, 리븐 풀 빼고,
다 잡았어! 어때 어때 어때? 근데 진짜 이겼다 이거.
신발까지 입고 봐.
아 잠깐, 따로 가지 말지. 아 나이스. 잘했는데 이거? 걸만한데? 싸우면 이기는데? 싸우면 이기는데 이거?
<clears throat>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와보삼 와보삼.
바로 뒤, 바로 뒤. 바로 뒤.
언제 오냐고!
아, 왔잖아요.
나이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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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때요 버스?
네.
버스 어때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 쑥스러워 말고 그냥 고맙다고 해라! 삐. 와, 나 진짜 잘한다.
레드 먹고 간다.
아, 레드 좀 그만 먹어라. 도움도 안 되는데.
아니, 제가 안 먹으면 누가 먹어요?
나
님 먹었잖아요. 와, 나 이러면서 일부러 안 치는 거 봐.
봐줬다 그냥. 아, 이거 한타 하면 이길 것 같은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한따까리 하자. 사고 치자.
아니 니가 주도적으로 하는 척 좀 하지마 제발. 걸면 이기는데? 거실 오른?
이거 오른? <clears throat> 소리 들었어, 님들? 네, 쓰려고 했습니다.
아, 진짜 안녕 수야, 씨.
아, 왜 제 잘못이에요?
아, 방금 한타 때 뭐 했냐, 아, 씨.
리븐이 말 걸었는데. 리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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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졌잖아, 씨불. 자야 궁 왜 들고 있냐고.
리븐 플 왜 들고 있냐고, 리븐 플.
아, 막을 수 있어.
안녕 수야 아르키빠.
막기만 해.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말라 했어. 나이스. 당신 플래시랑 그 다 있는 거 인지하세요. 아, 에아이, 진짜 자야, 진짜
야, 이건 안 보였잖아. 이건 안 보였잖아.
관자놀이 주먹으로 꽂고 싶네. 블루 드세요. 나 필요 없어.
아, 안 먹어, 안 먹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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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까운데?
뭐 못 잡나? 네. 나이스! 얘 때리세요. 나이스.
<clears throat> 저거 피가 없어서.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그래, 오케이.
집 갔다 와야 돼. 안 돼.
와, 리븐한테 몇 번을 죽냐, 이렇게.
아, 나 진짜, 아, 진짜! 야!
아, 아쉽다.
아, 이겨야 된다고! 너 딜량 꼴등이라고!
물소색이야.
아, 진짜, 씨.
아니, 근데 이건 솔직히 어쩔 수 없었어요.
뭘 어쩔 수 없어. 원딜이 어떻게 딜량 꼴등을 막. 여기까지.